맞습니다. Hello, can I order now? 후자오빙 이거. 대만식 이제 만두.
저거
맛있겠다.
후추하고 이제 전병 이런 그런 뜻인데.
저 돼지고기 들어가 있어?
그럼요.
아우, 이거 괜찮다. 이거 괜찮다.
아니, 고기에 부추를 버무린 게 아니라 따로 넣는 거예요?
네, 안에다 이렇게 딱 넣어가지고.
아, 진짜 이렇게 화덕에서 굽는 것처럼 나오는구나. 보시면은 이렇게 화덕에서.
우리나라 항아리 같은 거 아니에요, 저거?
네, 약간 그렇게 생겼죠.
응. 오, 야, 튀기는 것도 아니고, 괜찮겠다.
저건 바로 먹으면 진짜 맛있겠다.
多少钱? 19.
이게 한국 돈으로 한 2,800원 정도?
새콤 맛있어서?
매운가?
아니.
뜨거워서?
진짜 맛있나 보다.
혀 깨물었나?
很好吃。
약간 저게 겉바속촉이에요. 그래가지고 겉에는 굉장히 바삭하고 속은 이게.
그러니까 후추 외에는 간이 뭐가 전혀 안 된 거예요?
아, 간이 돼 있죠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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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약간 우리나라 물만두와 군만두 사이? 이게 또 부추가 들어가 있으니까 씹는 맛도 있고. 아, 뜨거워! 아, 뜨거워! 아, 뜨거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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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뜨거워!
육즙 뜨거워, 뜨거워?
엄청 뜨거워.
진짜?
제가 마카오를 다니면서 이제 정슐랭의 점수를 매기도록 하겠습니다. 5점 만점에 5점 만점에 3.5?
아, 3.5점밖에 크게 만족을 못했구나.
일단 겉에는 굉장히 바삭바삭한데 이 만두 소가 또 육즙이 살아있어서 굉장히 맛있어요. 그리고 왜 이름에 후추가 들어가 있는지 알 것 같아요. 은근 약간 매운맛이 조금 살아있는.
아, 첫 점을 세게 주면 나중에 더 맛있는 거 먹었을 때 점수 주기가
그렇죠. 점수 주기가 애매하니까.
그럼.